어? 아니,
아,
슬롬님 여기서 뭐 하세요?
저는, 저는 술록입니다. 아, 아,
그럼,
누군가가 설치한 덫에 걸려버려입니다.
어, 그럼 제가 가여운 순록의 덫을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화나셨어요?
제가 봤을 때 피디가 문제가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의 덫을 제거해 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.
어, 할 일을 했죠, 저는. 갑자기 좀 거만해지신 느낌이. <laughs> 오!
뭐요?
<laughs> 다, 대본 다시 보시면. <laughs>
뭐요?
어! 일단 올라가시죠, 그러면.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?
과음을 했는데 코가 지금 빨간색에서 돌아오지 않습니다.
음.
왜 따라오시는 거죠?
<laughs> 제가 도와, 도움을 드렸잖아요.
아,
저한테 뭐 보답을 해주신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?
아 그렇게 써있긴 하네요. 그러면은 제가 보답으로 제 아는 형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
오.
대단한 형이에요. 이쪽입니다. 작업하고 있나?
호호호. 당신은 누구죠?
이 형이 축지법을 잘해서 하룻밤 만에 전 세계를 돌 수 있습니다.
어.
그런 말을 하지 마. 칭찬을 듣기 어려워해. 안녕하세요. 저는 산티라고 합니다.
네.
호호호. 어쩌라고. <laughs> 이게 대본이야?
아, 아, 그거 때문이야.
너가 이제 그거 해야 돼, 이제.
<clears throat> 좀 뭐 하고 계셨나요?
호호호. 크리스마스가 되면 바빠지는 시즌입니다. 제가 일 년 동안 그 오늘을 위해서 살았죠, 저는. 그래서 선물을 어린아이들에게 주기 위해서 고르고 있었습니다. 근데 요새 애들이 빠져가지고 한 두 마리는 못 날던데, 아예. 그냥 끌, 그냥 붙잡혀가지고 그냥 같이 날아가던데.
사 인용 자전거 탔는데 뒤에 두 명 약간 가만히 있어가지고 앞에 두 명이 하는 스타일. 아! 했는데 <laughs>
호호호호. 아니야, 이거 너 다 대본대로 해. 오, 그렇군요.
아, 오, 그렇군.
오, 그렇군요. 하지만 오늘은 저랑 q and a 하기로 하셨잖아요.
아, 맞네.
<laughs>
안녕하세요. 네, 아, 안녕하세요. 소래눈입니다.
슬롬입니다.
구독자 백오만부터 질문을 받았는데 지금 벌써 백구만이 되어가지고 답변을 드리려고 q&a 컨텐츠를 지금.
오늘 팬티 색깔 무엇인가요?
이게 필수 질문인 거야?
백오만부터 이 질문이 들어온 거예요.
삼천오백 개 중에 거의 천 개가 이거라서.
너 대답할 생각 있어?
하, 전복 내장 색깔입니다.
아, 씨. <laughs> 대답했어.
인견이에요, 무려.
저는 넘어가 그냥. 전복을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.
어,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? 라는
아. 감사, 감사하죠.
네, 고마워요. 진심 아니시겠지만 혹시 진심으로 이 질문을 하신 분들은 세상 바깥에 좀 더 나가 보셨으면 좋겠어요.
한번 나가보시고. 이런 질문을 하실수록 저희가 더 곤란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십시오.
네.
윙크 한번.
넘어갈게요.
아. <laughs> 네. 소래 누님과 자이언티라는 가수님이랑 닮았다는 말이 그렇게 많은데.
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분이신 것 같더라고요. 선배님이죠. 그래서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다가 제 팬이라고 올려주셨더라고요.
오.
근데 아무리 그래도 soraenun이 요새 더 잘 나가지 않나. 너무 그 본인이 저랑 닮았다는 걸 이용해서 바라는 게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어가지고 좀, 네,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솔직히 좀 들긴 해.
어, 시류, 시류에 편, 편성한다.
뭐 있어?
어, 이거, <laughs>
어, 왜 치웠어 그거?
어, 행동보였어?
아니?
약간, 아.
눈앞이 허전해졌어.
<laughs> 약간 데이트할 때 설렘 포인트.
아, 약간 머리카락에 뭐 묻었을 때 그거 딱 떼주는
<laughs> 딱, 딱 대주는
두 분의 약간 러브라인을 원하시는 분들이
뭔 개소리야.
진짜 같, 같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
알겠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이런 거 말하는 게 부끄럽지?
되게, 되게 부끄럽네, 이거. 아니, 이 옷 때문에 그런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야식이요?
네.
백오만 구독자일 때부터 야식을 안 먹고 지금 이 질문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?
몇 주 동안.
며칠 동안 <laughs> 밤을 새고 계신 거예요?
아직도 밤인 거지, 그 사람.
쇼미더머니 프로듀서 아닌지.
그분께 추천드릴 야식은 짜파게티 어떤?
저 아세요라는.
저희가 좀 무례했나 봐요.
누가, 누가 저 아세요? 그냥, 그냥 댓글로 저 아세요라고 그러고.
저랑 친하세요? 약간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누구세요?
닉네임 뭐예요?
뭐 진짜 모르는 사람.
서로 눈을 바라볼 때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?
아씨.
힘들겠다.
다음.
슬롬 공공일공을 제작할 때 특히 신경 쓴 부분이 있나요?
슬롬 공공일공이 왜 공공일공이겠습니까? 공공공일부터 시작된 것입니다.
어?
이 슬롬 있기 전에 아홉 명의, 아홉 기의 슬롬이 있었어요.
걔네 다 어디 갔어?
몰라도 돼, 임마.
아! 형들!
기계일 뿐이야.
<laughs> 공공일일을 만들 계획은 없. <laughs>
어, 파닥몬 편에 엔젤몬이 약간 불쾌하다 하셨는데 소래눈이 상상하는 파닥몬이 제대로 진화된 모습을 제가 세트.
잠깐만, 이제 어디서 어디다 그래, 어디다 그래.
빰빰빰빰빰.
일단 주둥이는 좀 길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, 눈은 살짝 강해지니까 날카로워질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고, 귀로부터 시작되는데 이게 살아있을 것 같긴 해.
어, 멋있는데?
진짜 멋있어.
빠밤, 빰, 빠밤.
약간 여기를 또 갑자기 사람이 되, 되어가지고 배신감을 느끼지 않게 해줄 수 있는 주황색 그 인간형 파충류 느낌으로 되어가지고 얘가 막 다 찢고 다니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
음. 음. 진짜 멋있다.
혹시 이름도 음. 지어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
네, 뿌두.
푸, 푸드몬.
이름은 좀 구리네요.
근데 그거는 또 네, 그거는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지어야죠.
아, 근데 괜찮다. 저랬으면 나 파닥몬 계속 팬했을 것 같긴 해.
진짜 약간 감동했을 것 같지 않아?
어. 음.
채널 이름이 왜 솔의눈인가요?
그 네가 지었잖아.
그렇지.
근데 그래도 이제 뭐 의무부여를 굳이 하자면 솔의 눈으로 본 세상을 기록한다 뭐 이런 거 아닐까?
아름답다.
기록을 해놔야지 나중에 보고 추억할 수 있지 않을까. 아, 헤헤헤 이러면서 또 즐겁게 작업하다가 중간에 쉬면서 놀고 막 시간이 가기만 하는데 이거를 좀 기록해놓고 좀 같이 볼 수 있으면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제가 데뷔하고 한 십 년 지나는 동안 soraenun 또 한 십 년 됐어요.
아, 수염 달고 제가 데뷔한 지 십 년 되는 동안 그러니까. <laughs>
어린이들 집을 방문하며 십 년 지내는 동안 사진 한 장 제대로 못 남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시작했어요. 이게 정말 바쁘게 살잖아요. 우리는 알잖아요. 이게 진짜 너무 정신없이 사는데 이 방 와가지고 편집하고 있는 거 보면은 아헤헤헤 호호호 웃고 가거든요. 네, 즐겁습니다.
맞아요. 저희 작업 맨날 밤새 할 때 두알 피디님도 같이 밤새가지고 때로는 밤새고 난 다음에도 자, 혼자 남아서 편집을 하다가 가시는데 작업 끝날 때쯤에 이제 오늘 편집된 영상이 있습니다 하고 딱 보여주시면 이제 그 짜증났던 그 믹스의, 믹스와 편곡 방향에 대한 스트레스가 잠시 잊혀지는 느낌.
어, 부끄럽네요, 갑자기.
어, 어,
일단 넘어가겠습니다. 부끄러우니까요.
진심 펀치에 당한.
어, 당황했네.
저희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솔의 눈이라는 음료수가 있더라고요. 혹시 마셔보신 적 있으세요?
예.
몰랐던 척하지 마세요.
어, 그런 음료수가 있었군요. 저는 한번 마셔봤어요. 근데 비밀로 하겠습니다. 그 후기는 비밀로 하겠습니다.
러시아 댓글이 왜 이렇게 많나요? 솔의눈이 러시아 미남상인 건가요? <laughs>
너 왜 웃냐?
<laughs> 네, 약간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얼짱 그런
약간 러시아 얼짱시대 같은데 나왔을 것 같은 스타일?
약간 <laughs> 약간
제가 알기로는 러시아 번역 커뮤니티? 지퍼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저희의 컨텐츠들이 번역돼서 올라가고 이게 계기가 되어가지고 유입이 되었다고 들었어요.
아, 더빙이 돼서 나가는 거예요?
와.
더빙돼도 웃기겠다.
오, 재밌겠다.
<laughs> 더빙하고 한국 자막.
오, 아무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스파시바.
스파시바.
쇼미 끝나고 뭐 하시나요?
그러니까요. 이게 쇼미더머니와 약간 병행해서 하는 느낌으로 갔다 보니까 쇼미더머니가 끝나고 soraenun도 끝나는 게 아닌가라는 두려움에 떨고 계셨던 몇몇 구독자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런 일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일단 soraenun은 계속 될 것입니다.
음.
뒤에 있는 화이트보드에 보여드릴 수 없지만 진짜 피디님이 많은 연구를 하고 계세요.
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요.
네, 진짜 무슨 거의 뭐 무슨 수학자가 감옥에 갇혀가지고 막 무슨 방정식 푸는 느낌으로 엄청나게 많이 써놨는데, 사실 soraenun과 슬롬 그리고 뭐 우리 주변 사람들은 생업이 있잖아요.
음.
막 음악 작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는데, 이제 피디님은 정말 soraenun만을 위해서 일을 해주고 계시고, 그래서 아이디어를 던져주시고 저희가 어? 야 이거 그럼 그때 찍자 라는 생각이 들 때 스케줄을 비워놓고 찍는 방식으로 좀 새로운 것들을 할 것 같은데, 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계속 얘기해 주시고요. 저희도 뭔가 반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좋은 내용이네요.
어.
입니다.
이 채널만의 은은한 B급 감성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. 혹시 이거 누구 아이디어인가요?
저희 코드가 그렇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저희의 코드를 우리의 피디님께서 잘 캐치해 주신 덕분에,
잘. 단편 영화 살인마 추천드립니다.
아, 그거 진짜 축하드려요. 제가 그 피디님을 처음 알고 이 피디님이랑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만든 그 영상을 지금 카드로 띄워드리겠습니다.
축지법 하는 법 궁금해요.
그거 붕괴되지 않았나요? <laughs> 그 세계관.
너 붕괴됐다고 해놓고 아까 인트로 축지법 얘기했죠.
아,
너 왜 빠져나오지 못해? 너 언제까지 쇼미더머니 쇼미더머니 할 거야? 그거밖에 안 돼, 네가?
슬롬님 유튜브 채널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
이미 있잖아.
없진 않습니다.
지금 벌써 구독자가 오천 명 좀 되고 있어요.
오.
그 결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약간 고민이긴 한데.
근데 진짜 많은 아이디어 우리가 내놨었잖아.
그치. 하, 서울 한복판 한 시간 걷기.
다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. 그리고 그것도 있었잖아. 슬로우 민우.
<laughs>
그 너, 너 밥 먹는 거 슬로우 모션으로.
먹는 거, 먹,
<laughs> 와, 진짜 답답할 것 같아. 아, 너무, 너무 열받을 것 같아.
적절하게 유익했으면 좋겠는데.
유익하지.
<laughs> 밥은 천천히 먹어야 소화가 잘 된다. 죄송합니다.
너 근데 밥을 천천히 먹진 않아.
나 진짜 빨리 먹어.
밥 얘기하지 말지. 배고프다.
오케이.
서로 작업 중에 의견 충돌이 나면 어떻게 해결하시나요? 다투신 적이 있나요?
다툰 적은 없어요.
설득을 하는 편. 의견 피력하는 타이밍이 둘 다 좀 약간 대화 안에서 그 타이밍이 좀 달라요.
음. 어.
문제가 생겼을 때 해솔이 형은 바로 얘기를 하는 편이고, 저는 그거를 이게 맞는지 프로세싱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.
음. 저는 틀을 보고 이 친구는 이 안에서 뭔가 어떻게 채워져야 될지 막 이런 것들을 보고.
창작의 고통과 스트레스를 어떤 식으로 푸시나요?
형은 일단 핸드폰을 가로로 돌립니다.
<laughs> 아우, 오, 맞아요.
가로로 돌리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거 넣으시면
진짜 너무 좋아요. 멀리 떠나가는 기분?
전 안 풉니다.
어?
그, 그, 그대로 담겨서 고여있다가 아, 시간 이 정도밖에 안 남았다 이러면서 조금만 집중해야지 이러고 다시 합니다.
오,
번아웃에 좀 취약한 편인데 쉬는 날을 만들어놔야지 약간 좀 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살 수가 있군요.
댓글 다는 거 피디인가요? 아니면 soraenun 본인인가요?
저죠. 두알피디님은 두알피디님이라고 써있어요.
전 댓글 보던 중에 베스트 댓글, 그래서 이 채널의 주인은 자이언티임 소-, 슬롬임 그랬더니 여러분 그랬더니 <laughs> 그, 그 데, 대댓글에다가 뭔 소리 너무 <laughs> 너무 신경 안 쓴 그 <laughs>
오.
네, 아무튼 채널의 주인은 접니다. 여러분이 아니고요.
내 거야.
두알 피디님과 첫 만남은 어땠나요?
처음 보는 사람인데 되게 명랑하다. 기분 나쁘다.
그냥 카메라 들고 다니기 좋아하는 친구인데 약간 좀 관종기가 있는? 근데 좀 기존에 이 친구가 해오던 일이 유튜브였고 하다 보니까 아, 내 거 같이 해보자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같이 시작하게 되었죠. 참 고마운 분입니다. 이렇게 또 받아먹죠.
좋습니다. 아우, 끝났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엔드멘트만 꼭 마무리.
엔드멘트? 댓글로만 삼천오백 분이 참여해주신 큐 앤 에이인데요. 극히 일부분이겠지만 구독자분들의 궁금함이 조금이라도 해소되셨길 바래요. soraenun은 구독자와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이기 때문에 저도 질문을 하겠습니다. 일 번. 원하는 구독자 애칭이 있나요? 이 번. soraenun에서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나요? 삼 번. 오늘 팬티 무슨 색인가요? 질문에 답변해 주시고요.
이런 거 왜 물어봐요?
내가 한 거 아니고 제가 한 거.
그러니까 왜, 왜 물어, 왜 물어보는 거예요?
아, 근데 구독자분들도 우리한테 물어보긴 했었어.
아, 그래서 약간 거꾸로 이제 팬티 약간 밥 먹었냐처럼 약간 팬티는 입고 다니는, 다니는지.
어, 그치.
이것도 그냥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오펜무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오늘 팬티 무슨?
아, 이런 문화 우리 정착시키지 말자.
아, 이제 이
아무튼 일단 일, 이 번에 집중해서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고생하셨습니다. 야, 이건 편집 맛.
아, 혼자서.
근데 박수 근데 혼자 친 거 너무 웃긴다.
<laughs>
호호호호호.
펠리스 나비닷.
메리 크리스마스.
러시아어로.
네.
어.